5분 뒤면 열릴라나.
그러니까 저 지금 이제 이거 뭔데? 어? 뭐야 이거? 커마? 역시 이런 데서 사는 사람들이면 이렇게 긁혀야지.
과연.
오! 나 좀 이런 입 좋아해. 이런 거. 실눈캐, 실눈캐, 실눈캐. 실눈캐 존나 멋져야지. 실눈캐 눈 뜨는 순간 이제 너네 다 뒤진다. 그럼 그럼. 실눈캐 이렇게 딱 이거 상처 있는 모습.
눈 뜨면 사.
그치 그치. 약간 눈 뜨면 사기지 사기지.
힘숨.
그치 그치. 딱 안경 끼고 그치. 뭔지 알지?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약간 좀 이런 거 있어 보이는 문양 이렇게 딱 해주고.
정답. 쇼이치.
쇼이치가 누구야? <laughs> 그리고 뭔가 좀 튀어 보이는 앞머리 이런 거 딱 이렇게 어?
오.
막 이래가지고 막 이런데 갑자기 개빡치면 갑자기 머리 딱 넘겨버리는 거야. 그치? 오, 이런 거 괜찮다. 뭐고? 머리 묶을래? 오, 오, 괜찮은데 이거? 아니야. 좀 이런 사람들은 어? 어? 오, 이거 좀 괜찮은데? 변태?
아.
<laughs> 아니, 좀 이렇게 좀 깔끔한 거 이렇게 입혀야 돼. 어, 아, 뭔지 알지? 이렇게 깔끔하게 딱 양복 같은 거 이렇게 딱 정장 같은 거 이렇게 딱 입고 다녀야 된다고. 이런 거 딱 입고
아.
어, 위에는 딱 그, 어, 뭐야. 아니야, 딱 이렇게 정장 같은 거 입고 다녀야 돼. 그리고 어깨에다가 좀
박사.
이런 거 하나 이렇게 딱 달아주고. 그치? 뭔지 알지? 어, 머리. 머리는 좀 이런 거 안 좋아해. 그치, 그치. 이런 거 안 좋아해. 그리고 무기는, 어, 내 취향 넣자. <laughs> 좀 약간 검 같은 거 잘 쓰게 생겼는데. 그치? 이거 있으니까. 나는 좀 낫 같은 거 좋아하는데, 이거 해가지고. 딱 귀걸이. 귀걸이, 그치? 이런 거. 이런 거 해줘야지. 에? 됐나요?
조기 오픈했대요. 20분 해.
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 정도 해줘야지. 이 정도 해줘야지. 이런 실눈캐, 이런 캐릭터 필요해.
에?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, 이걸? 안 해요.